할렐루야 샬롬 하고 인사하십니다. 할렐루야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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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오늘은 느헤미야서 2장 말씀입니다. 이제 아닥사스다 왕 제20년 니산월에 왕 앞에 포도주가 있기로 내가 그 포도주를 왕에게 드렸는데 이제는 내가 왕 앞에서 수심이 없었더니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병이 없거늘 어찌하여 얼굴이 수심이 있느냐. 네가 분명히 뭔가 염려가 있는 것이도다 하고 이렇게 말씀하죠. 특별히 왕비가 함께 있었다라고 나옵니다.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했다. 그리고 내가 왕이 좋게 여기시거든 나를 내 나라에 보내서 그 헐어진 성벽을 건축하고 돌아올 수 있도록 그 시간을 달라고 이렇게 얘기하죠. 왕이 묻죠. 어떻게 하는 것을 원하느냐. 그랬더니 왕이 용납하여 유다에 들어가까지 통과하게 해달라. 조서도 내려주고 또한 나무 재목도 내게 주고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그랬을 때 왕께서 그것을 허락했는데 그 허락이 왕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선한 손이 왕의 마음을 그렇게 하도록 만들었다라고 이렇게 고백하는 부분. 모든 역사가 누구로 인하여 하나님의 손으로 인하여 이루어졌다라는 내용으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한 손이 돕는 역사가 나타났다고. 이처럼 하나님의 손은 뭐 할 때 움직인다, 기도할 때 움직인다라는 것을 4절 5절에 증거하고 있죠. 또한 2장 8절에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했다. 그리고 왕에게 대답하였을 때 하나님께 묵도하고 왕에게 대답했다라고 그랬어요. 네가 왜 그러느냐라고 했을 때 잠깐 기도했다라는 얘기죠. 출애굽 17장 11에서 16절입니다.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모세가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제단 쌓고 그 이름을 야훼 니시라고 하였다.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손을 그냥 놔두시지 않고 하나님의 선한 뜻이었을 때는 꼭 들어주신다라는 겁니다. 예루살렘 성벽이 다 무너졌습니다. 2장 13절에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할 때 무너졌죠. 열왕기하 25장 4절에 그 성벽이 파괴되매 모든 군사가 밤중에 두 성벽 사이 왕의 동상 경문길로 도망하여 갈대아인이 그 성읍을 에워쌌으므로 그가 아라밧길로 가더니 또한 12대장에게 속한 갈대아 온 군대가 예루살렘 주위의 성벽을 헐었다. 열왕기하 25장 10절에 증거합니다. 역대하 36장 19절에도 또 하나님의 전을 불사르며 예루살렘 성벽을 헐며 그들의 모든 궁실을 불사르며 그들의 모든 귀한 그릇들을 부수고 이렇게 심하게 성벽에 헐리고 그리고 불살라지는 그러한 아주 그 무서운 일들이 바벨론 그 멸망 당시에 있었죠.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니 2장 20절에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는 자, 누가? 느헤미야는 하나님을 형통하게 하는 자여서 또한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가 이스라엘 자손을 흥왕하게 하려는 사람이 왔다함을 듣고 심히 근심하였더라. 자기들의 자리가 염려가 되는 거죠. 1장에서는 이제 애통하고 울고 나라를 위해서 걱정했고, 2장에서는 왕의 자리에서 술 맡은 관원이었기 때문에 술잔을 올려드릴 때 네 얼굴에 왜 이렇게 수심이 있느냐 그랬을 때 또한 그 왕의 마음을 감동하게 해서 만세수를 하옵소서, 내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이 이제까지 황폐하고 성문이 불타싸우니 내가 어찌 얼굴에 수심이 없사오리까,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무엇을 원하느냐 하시기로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했다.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고 종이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얻어 싸우면 나를 유다 땅 나의 조상들이 묘실에 있는 나의 성읍에 보내어 그 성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왕후도 곁에 앉아 있었더라. 왕이 묻는 얼마나 걸리겠느냐라는 대답에도 바로 소요되는 기간을 왜요? 왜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 문득 어느 날 불쑥 물어보면 우리 대답하기 힘들죠. 근데 준비된 사람들은 조목조목 이렇게 어떻게 누구에게 조서를 내려주시고 누구에게 연락을 해주셔서 제가 쓸 목재를 이렇게 주시고 말미는 얼마를 주시옵소서라는 것을 얘기할 수 있도록 우리는 뭐 해야 된다. 기도하면서 준비하고 있어야 된다. 언제 물어보더라도 바로 대답할 수 있도록 정답을 가지고, 그것도 그 정답도 그냥이 아니죠. 잘 생각해서 그 왕의 마음을 감동할 수 있는 그러한 언어를 써서 얘기를 해야 되겠죠. 왕이 감동이 옵니다. 느헤미야는 바로 소요되는 기간도 얘기하고 계속해서 부탁하죠. 유프라테스 서쪽 지방의 총독들에게 보내는 친서도 또한 써주시옵소서. 왕이 미처 생각하지 못한 것까지 다 얘기를 합니다. 느헤미야가 그 총독들이 이스라엘의 적대적이라는 것을 파악하는 것을 보여주는 대목이에요. 그 사람들로 인하여 내가 갈 길이 막힐 수 있겠다. 이 사람을 보내라 라는 허락하는 조서를 내려달라. 왕이 허락하여도 그 적대적으로 나오면 그들을 어떻게 할 수가 없죠. 느헤미야는 이스라엘에 도착할 수가 없었을 것인데 계속 부탁하죠. 왕의 살림에서 나무를 또한 주십시오. 4개월 동안 기도를 준비하고 실제적으로 준비하였다. 기간이 4개월여가 걸렸다고 나와 있습니다. 1장에서 2장까지의 시간이 4개월의 시간 차이. 4개월 전에는 느헤미야는 금식하고 울었습니다. 그리고 준비하고 왕을 만난 어느 날 왕이 물어보게끔 얼굴에 수심을 띄우고 준비하고 있다가 이렇게 아주 현명하게 대답하죠. 우리는 지금 당장 나에게 어떤 기회가 주어지지 않았다고 불평만 하고 있지는 않은지, 이렇게 준비하는 자를 쓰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볼 수 있죠. 하나님께서 귀에 쓰시는 지도자가 되려면 하나님의 통치에 나를 맡기되 그냥이 아니라 기도하고 준비하면서 맡겨야 된다라는 겁니다. 준비한다는 말을 우리가 오해해서 인간적인 무엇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인간적으로 준비하는 사람은 교만하죠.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지도자는 철저히 준비합니다. 그보다 또한 철저히 하나님의 손이 되어서 기도의 손을 모을 때 하나님께서 그 손을 들어 쓰신다. 모세처럼 아말렉과의 전쟁 때 손을 들고 있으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이 내려가면 아말렉이 이겼다라는 것처럼 손만 그냥 들고 있는 게 아니었겠죠. 손을 들고 하나님께 간구했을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이 행하시도록 우리는 도구가 되어야 된다. 느헤미야는 4개월 동안 준비만 한 것이 아니고 분명히 기도했죠. 4절에 왕이 느헤미야에게 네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물었을 때 속으로 하나님께 기도했다. 잠깐 묵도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 일이 다 완성되었을 때 느헤미야는 나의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로 나를 잘 살펴주셔서 왕이 나의 청을 들어주었다라고 또한 고백합니다. 6절에는 왕으로 왕 옆에 앉아 있었다. 이 내용은 왜 이 대목이 나왔을까요? 왕후가 옆에 앉아 있으니 왕은 자신이 더욱더 너그럽고 긍휼히 여기고 그 부하들 신하들을 잘 돌보는 그러한 왕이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던, 과시하고 싶은 마음을 이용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도 있죠. 비둘기처럼 순결하고 뱀같이 지혜로우라. 어쩌면 약간의 그저 액션을 썼죠. 각본을 짰습니다. 그때를 딱 노렸던 건데 그만 딱 정말 그 왕의 마음을 너무너무 잘 알고 왕의 기질과 성품을 너무 잘 알아서 그렇게 이용을 합니다. 더욱더 관대하게 허락을 받을 수 있을 그때, 그러한 때에 왕의 눈을 여셔서 느헤미야의 안색이 좋지 않은 것을 보게 만드는 것. 그것은 내가 그런 모습과 그런 마음 또한 하나님이 도우심으로 금식할 때 안색이 좋지 않았겠죠. 초췌했겠죠. 금식하지 않을 때 안색이 좋지 않을까. 하나님께서 적당한 때에 왕의 눈을 여신 거죠. 준비하는 느헤미야 위해서 하나님께서 은혜의 손길로 다스리신 것입니다. 우연히 된 것이 아니고 그 모으는 마음, 우리가 온 마음을 다해서 어떤 것을 열심히 생각하고 간구하면 그것이 분명히 이루어진다. 어떨 때 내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 나를 다 맡길 때, 지도자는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지기도 한다라는 거죠. 지도자가 되고 싶다면 지도자다운 사람이 되도록 우리가 닦아야 됩니다. 훈련을 해야 됩니다. 그 훈련 기간이 필요한 거죠. 우리는 더 많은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도자가 돼야 된다. 지도자가 될 재목들은요, 그러한 어떤 그 근본적인 품성을 타고나기도 해요. 어떤 열정, 적극적인 어떤 나를 희생하면서까지라도 그것을 꼭 이루고야 말겠다라는 그러한 것을 그 기질을 타고납니다. 그래서 그것을 닦아가죠. 우리가 오늘 무엇을 위해 울어야 할지, 나 자신의 그 안위를 위해서 울어야 할지, 아니면 교회를 위해서 울어야 할지, 나라를 위해서 울어야 할지. 느헤미야서 1장에서부터 기도하는 마음, 2장에도 역시 기도하는 마음으로 왕을 만나는 대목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내가 무엇을 준비하고 있어야 하는지 그것을 생각해야 되겠죠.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가슴을 시원하게 하는 훌륭한 지도자가 되어야 된다. 또한 조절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자기 자신을 조절할 수 있어야 되겠죠. 사람을 조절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먼저 나 자신을 잘 다스리고 조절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자기 자신조차 잘 조절하지 못하고 잘 참지 못하고 잘 다스리지 못한다면 어떤 사람의 마음도 움직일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이 나 자신을 내가 잘 다스릴 줄 알아야 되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 말씀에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에 도착한 후 3일 동안 쉬었다는 내용이 나오죠. 바사 제국의 수도인 수산성에서 예루살렘까지 먼 거리를 여행했기에 쉬는 게 당연한데 느헤미야는 오랫동안 예루살렘을 보고 싶어 했습니다. 소명도 있었습니다. 그러니 그 마음은 쉬고 싶은 마음보다는 당장 예루살렘을 둘러보고 이 일을 진척시키고 싶은 마음이 강했을 텐데도 사흘 동안의 시간을 갖습니다. 그래서 강한 충동적인 그 마음을 진정시키고 조용히 쉬면서 기도했다. 왜? 내 마음의 성급한 모든 부분들을 내려놓고 기도하는 마음, 가라앉히는 마음, 이런 마음이 참 중요해요. 저도 이런 부분이 굉장히 부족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또 때로는 성령께서 시키실 때가 있어요. 이렇게 당장이라 우리가 생각했을 때 이게 선한 일이다라고 여겨졌을 때, 특히나 기쁜 소식 같은 경우는 빨리 전달해줘서 그 사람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줄 수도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시와 때를 어떤 일인가를 잘 생각하고 어떤 일을 내가 과감하게 단행해야 될 때는 또 한 번 더 깊이 묵상하고 조용히 마음을 가라앉히는 그러한 자세가 필요하겠죠.
사람의 생각은 여러 가지 생각, 꼭 한 갈래 길이 아니에요. 이것이 나을까 저것이 나을까 이런 갈등이 있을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하나님께 의탁하고 기도하고 또한 말씀으로 묵상하고 내 마음에 성령의 음성을 들을 줄 알아야 됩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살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우리가 매일매일을 또 어떠한 한 달 계획을 또한 일주일 후에 어떤 일을 우리가 뭔가 결행해야 될 일이 있을 때 준비하는 자세, 그리고 차분하게 기도하고 우리가 단행할 때까지 그것을 또 한번 점검하는 그러한 아주 현명한 그러한 지혜로움, 그러한 다스림이 있어야 된다. 무엇을? 내 마음을 먼저 다스려야 되는 거죠. 사람들을 또한 조절할 수 있어야 된다. 어리석은 지도자는 사람들이 자기를 따라주지 않는다고 한탄하지만 따라주지 않는 그들을 미워하기까지 하지만, 온전하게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들은 그 사람들의 마음까지도 다스리고 그 사람 속내까지도 알고 그 사람의 마음에 감동이 오도록 우리가 노력하고 기도하고 그 사람을 위해서 애통해야 할 줄도 알아야 되는 거죠. 미워하거나 원망하거나 한탄해서 좋아질 것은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관계만 나빠질 뿐인데 우리는 그러죠. 어쩌면 그럴 수가 있어. 그 마음이 먼저 듭니다. 사람의 마음, 감정이기 때문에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삼켜야 되죠. 삼키고 묵상하는 마음으로 마음을 가라앉히고 그 사람의 심리를, 그래서 그런 얘기가 있죠. 적을 알면 백전백승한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특히나 하나님의 사람들은 사람들을 주변에 믿지 않는 사람들을 감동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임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을 그 사람에 대한 것을 일단 알고 파악하고 장단점과 그리고 약한 부분까지도 알아서 그 사람을 고기를 잘 몰아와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의 그물에 다 걸릴 수 있죠. 나 혼자 할 수 있는 일도 있지만 대부분의 일들 혼자 할 수 있는 일들이 없어요. 뭐 작은 거 하나를 하더라도 집안의 대소사도 혼자가 아니라 그래서 부부가 있는 거죠. 혼자 할 수 없는 더구나 더 큰 일, 가족만 가지고 할 수 없는 교회의 일, 또한 나라의 일, 이런 것들은 여러 사람이 마음을 하나로 모아야 되기 때문에 하나가 되라고 가정도 주시고, 그죠? 하나가 되라고 공동체도 주시고, 그런데 그것은 목적이 있죠. 어디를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그래서 우리들을 이렇게 세워주십니다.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없을 때는, 모르면은 움직일 수가 없죠. 마음을 알아야죠. 느헤미야가 아닥사스다 왕의 마음을 알고 그 사람의 성품을 알고 오랫동안 4개월 동안 준비하고 기도하고 그 마음을 움직였던 것처럼 지도자들은 사람의 마음을 살 줄 알아야 된다. 움직일 줄 알아야 된다.
그것이 중요합니다. 왕이 자신에게 그 일을 맡겼음을 그것을 말하죠. 그 일에 자신의 마음을 담아 이야기하고 자신의 헌신을 이야기할 때 느헤미야의 모습은 아주 강력하게 이 사람을 믿어주고 신뢰해주고 밀어주게끔 그렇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요셉도 그랬죠. 그 보디발의 집에서도 그랬고, 그리고 나중에 술 맡은 관원장에게도 그랬고 꿈 해몽을 해주고, 그 다음에는 왕에게 나아갔을 때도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했습니다. 어떤 모습이 보였을까요? 아주 겸손한 모습이 보여집니다. 우리도 그런 사람들 보면 아유 참 대단하다. 제가 그 풍무동 지점장 얘기했듯이 뭐 제가 뭐겠습니까? 무슨 은행에 특별한 영향을 끼치는 사람도 아니고 저축이 많은 사람도 아니고 뭐 그렇게 이름이 드러나 있는 목사도 아니고, 그런데도 그죠? 아주 그 한번 그 본인이 있는 그 자리에서 한번 한두 번 상담하고 몇 번 왔다 갔다 하면서 교제했던 그것을 귀하게 여기고 끝까지 그 부분들 나중에 인사까지 잊지 않는 그러한 그 사람의 품성 때문에 그 사람은 그러한 귀한 자리까지 올라갈 수 있었다. 결코 우연히 이루어지는 일은 없었다라는 것. 우리가 나 자신을 다스릴 줄 알고 사람의 마음을 다스릴 줄 알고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감동하여 우리가 해야 할 일에 하나님이 마음을 합하여 주신다라는 것을 느헤미야서 오늘 2장을 통해서 깨닫고 느낍니다. 나라와 조국을 내 안락과 안위를 위해서가 아니라 높은 자리에 있겠다고가 아니라 정말 황폐한 내 나라를 위해 가서 내가 일하겠습니다. 나를 좀 보내주시옵소서. 그리고 나에게 은혜를 베풀고 또한 나에게 그 왕이 나를 좋게 여기시거든, 내게 은혜를 베푸실 마음이 있겠거든, 나에게 이런 모든 제반적인 것을 이렇게 함께 해서 조서도 내리고 또 내가 통과할 수 있도록 해주고 또한 문 지을 제목도 내려주시고 이렇게 보내주시옵소서 하고 계획까지 그 사람이 편안하게 이거 도대체 어떻게 해야 돼? 그게 아니죠. 탁탁탁 준비했다가 지혜롭게 얘기를 해서 왕의 마음을 살 줄 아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 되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귀하게 받들고 가고 주변의 영혼들을 귀하게 하나님의 나라로 이끌 수 있는 그러한 온전한 영적 아비들이 되기를, 지도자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